하나만 더, 하나만 더. 욕심 못 참잖아. 난 못 참아. 하나 정도는 더 가져갈 수 있지. <laughs> 아, 나는 못 참는다고. 자, 즉시 가져가. Lurker, lurker, lurker 조심. Lurker 조심. 자, 유령이 안 보인다면 하나 더 캐가야지. <laughs> 욕심이 나를 지배한다. 다 털어갈 거야. 야, 잠깐만, 맵 한번 보고. 오, 크지 않은데요? 달섬이 크지 않아. 에? 다 털어갑시다. 언제 올지 몰라. 언제 올지 몰라. 아, 달섬 커요? 아직 괜찮아. 여긴 뭐야? 아, 돌 캐고 싶다. 그런 욕심까진 부리지 마. 조금이라면 괜찮을지도. 에. <laughs> 아, 우리 맵엔 돌이 없더라고. 자, 아니 1%는 아니잖아. 야야야야야야야야, 불 켜. 여기, 여기, 여기. 오, 다행이다. 뭔진 모르겠는데 이거 덕분에 살았다. 자, 침착합시다. 내려가, 내려가. 야, 이거 아재용 안 만들어놨네. 야, 아재용 만들어놔야 되는데 이거 아재용이 필수인데. 당근에다 불을 붙여. 그 다음에 어? 야야야야야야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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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아니, 당근 아니었어? 야, 이제 가. 갑시다. 야, 이 정도면 진짜 다 털어왔다. 거의 지금 손오공이 천도복숭아를 훔쳐 달아나듯 우리는 이제 아보카도를 훔쳐서. 이건 뭐지? 에? 이것은 <laughs> 검이고. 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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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야, 어디야, 어디야. 야, 이거 언제까지 있어, 이거. 야, <laughs> 환장 파티다. <laughs> 환장 파티야. 야, 일어나. 야, 야, 잠들면 안 돼. 잠들면 안 돼. 잠들면 안 돼. 잠들면 안 돼. 일어나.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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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내려가. <laughs> 안녕히 계세요. 다시는 오지 않겠습니다. 아, 힘들었다. 야, 너네 언제까지 오려고 그러냐? 어? 후회할 텐데. 후회할 텐데. 어? 후회할 텐데, 임마. 괴물고기. 후회할 텐데. 후회할 텐데. 어? 후회할 텐데. 아, 달달하고. 아, 좋아요. 괴물고기 가져가고.
아, 춥다 춥다. 이놈의 인생 진짜. <laughs> 왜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거야. 야, 그래도 이번에 겨울에 해야 될 거 다 했거든요. 집에 가서 비팔로 모자 만들고, 불빛 이용하고. 생각보다 불빛이 오래 가네요. 보온석 불빛이. 버그인가? <laughs> 이대로 집까지도 가겠는걸. 아, 뭐 이거라도 먹어. 어쩔 수가 없다. 갑시다. 자, 이제 아보카돌. 이 아보카도를 어떻게 하느냐. 일단 이거는 그냥 심으면 되나요? 이렇게? 그냥? 두 개만. 때마침 딱 두 개를 심었는데. 네, 두 개만 심고 일단 나머지는 딱 이런 데다가 좀 넣어둡시다. 우리의 또 전리품. 야, 6개나. 아, 부패물. 부패물 한번 줘볼까요? 거름주기. 오오오 오. 뭔가 됐다. 잠깐만. 여기에서 그러면은 잠깐만. 이것도 거름이니까. 좋은 거름. 이것이 진정한 거름이다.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뇸뇸뇸뇸. 야, 이제 드디어 식량난에서 해결되나요? 엄청난 고통을 받았는데. 아, 맞다, 맞다. 이거. 우리도 이제 이거 만들어야 되죠. 겨울나기템. 이거. 아, 두 개가 부족하고. 네, 체스터 왔네요. 아, 보온석 깨졌어요? 잠깐만. 보온석이 곡괭이 하나. 아, 돌이 왜 이렇게 <laughs> 많이 필요한 거야, 이거. 돌도 없을 텐데. 우리 돌 캐러 가야겠다. 돌이 없어요, 지금. 아, 미트볼. 아, 그래. 미트볼 먹고 잠이나 잘걸. 잠이나 자. <laughs> 아, 괜히 지금 숯 2개 날렸죠. 그러니까 아, 이제 알겠어요. 그 숯 하나를 아깝다고 했던 그 여러분의 마음을 이제 알겠네요. 아, 근데 이제 꽤 많이, 예, 꽤 많이 성장했어요. 야, 이제 지금 애초에 아보카도리 집에 있다는 것만 해도 많이 성장했다. 잠깐만, 그러면은 얼음거인이 또 언제 나오죠? 아, <laughs> 얼음거인이래. <laughs> 겨울거인. 아, 그래요? 야, 이제 슬슬 준비해야 되네. 잠깐만, 벌써 그렇게 됐어요? 악몽연료를 슬슬 가져와야겠는데요? 악몽연료를 슬슬 가져와야 되고, 돌 없고, 거미샘은 집어 넣어놓고. 아, 지금 돌이 없으니까 빨리 추워지는구나. <laughs> 진짜 환장하네 이거. 아, <laughs> 미쳐버리겠다. <laughs> 돌이 없어, 돌이. 이거 일단 돌이 1순위네요. 그럽시다. 여기서 돌이나 캐워줘. 여기 있는 돌 한번 말살시키고. 악몽연료가 어딨더라? 내가 분명히 길 지나가다가 여기쯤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여기쯤 어딘가에. 제가 길 지나다가 여기에 있다. 여기. 악몽연료가 여기 있습니다. 예, 네, 여기 있어요. 근데 일단 돌이 급선무니까 갑시다. 온도는 어차피 계속 떨어질 거고 중간중간에 불 붙이면서 가야죠. 뭐. 방법이 없죠. 그냥 거미 뭐 건들지도 마. 바로 가가지고 돌부터 캐. 바로 내려와서 저 아래쪽에 중간에 연료 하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악몽 연료. 그렇지. 야, 여기까지 일단 캐고, 여기도 어차피 돌 있으니까 여기서 돌 캐는 걸로 하고 바로 올라갑시다. 집 들려서 가야죠. 고. 오케이. 다 왔고. 여기에 아까 있었거든요. 오케이. 챙기고 먹을 거 챙겨서 바로 갑시다. 고고. 올라가면서 돌 캐야 돼요. 올라가면서 돌. 생각해보니까 나무 없다. 나무. 나무 가는 길에 캐가고. Good. 오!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야, 진짜 열받는다. 운이 없으려니까 무슨 트리가드가 나오냐. 자, 여기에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불 붙이고. <laughs> 언제까지 쫓아올 건데? 잠깐만. 얘도 많이 쫓아오면은 어? 진짜 개판을 만들 수도 있을지도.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사파전이거든요. 진짜 사파네.
잠깐. 그러면 테라리움을 떨구고 지금 손 댈 필요는 없겠죠? 야야야, 지금 오면 안 돼. 이리와. 에헤, 이리와. 그리고 체스터야, 너는 괜히 지금 껴있다가 조팸 당하겠다. 여기 있고 온도 관리하면서 악몽연료를 넣어봅시다. 주기. 오오오, 바뀌었어, 바뀌었어. 손도 대보고. 예. <laughs> 자, 어쩌다가 갑자기 트리가드가 껴들긴 했는데, 자, 이젠 모르겠다. 이젠 나도 몰라. 이제 구호 소리가 들리면 시작입니다. 자, 지금 사파전 대기방이거든요, 여기. 사파전 대기방. 곧 있으면 시작됩니다. <laughs> 아주 끔찍한 밤이 될 것 같군요. 아주 끔찍한 밤 시작됐다. 자, 일단 시작됐어요. 이쪽은 이미 시작, 야야야야야야야야. 이쪽은 이미 시작이 됐어요. <laughs> 자, <laughs> 자, 선수 시작합니다. 오, 야, 나한테 오면 안 되지. 나한테 오면 안 되죠. 어허, 정신 차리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죠. 야, 씨, 뚝배기 사라진 거 보세요. 야, 내가 죽겠다. 야, 야, 이거, 그거가 나한테 끌렸잖아, 이거. <laughs> 야, 야. 다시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눈치를 좀 봅시다. 이거, 일단은 각을 좀 볼게요, 이거. 내가 이거 접근을 하면 안 되겠어, 이거. 이거 구경 좀 합시다, 일단. 98인데. 그러니까 처음부터 내가 용파리한테 어그로가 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겨울거인 오네. 야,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너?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임마. <laughs> 너무 아쉬운 게 트리가드를, 그럼 트리가드는 끔살돼 버렸나요? 그게 너무 아깝다. 트리가드를 다시 못 데려온다는 게 너무 아깝다. 이거 일단 다시 시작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되면은 혹시 너냐? 아, 아니고. <laughs> 너냐? 아, 아니고. 트리가드 찾습니다. 지금 모닥불 위치를 한번 바꿀까요? 용파리가 모닥불 깨나요? 근데 용파리가 만약에 모닥불을 안 깨면은 용파리 바로 옆에다가 모닥불을 만들어 놓는 거죠. 안 깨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지금 여기에 만들어져 있는데 이게 아니라 용파리 그냥 바로 앞에다가 만들고, 그럼 용파리가 저를 때릴 때 전 최대한 땡겨서 어그로 한번 끊어주고. 지금 이거 워킹 케인이 없기 때문에 길로 가야 살 수 있어요. 길로. 자, 해봅시다.
여기 있고, 여기다가 만들면 이쪽으로 오겠지. 고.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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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잠깐만. 아, 뚝배기 바로 깨지네 이거. 자, 길 타야 돼요. 길 타야 돼요. 이거 뚝배기가 일단 없는 게, 오잉? 이걸 사네? 괜찮아요. 우리에게 한 번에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우리에게 딱 한 번에 더 마지막 기회. 이거 실패하면 여기? 이 정도면 솔직히 가깝다. <laughs> 시간 좋고 <laughs> 여기면은 솔직히 가깝다. 그리고 테라리움을 떨고 악몽연료 주입. 이거지. <laughs> 끝났다. 야, 이 자식들아. 시작이다 이제. 나는 거미샘이나 먹어야겠다. 자, 이곳은 용파리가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자, 오늘 빅경기가 있는데요. 아주 끔찍한 밤이 될 것 같습니다. 빅경기가 있어요. 아니, 왜 저쪽에서 나오는 거야? 저는 눈치를 살살 보겠습니다. 이 녀석이 지금 싸움을 붙여야 되거든요. 일단 어그로는 끌렸어요. 잠깐만, <laughs> 야, 이 자식아. 일단 격오 오고 있어요. 격오 오고 있어요. 지금 얘네끼리 지금 싸움이 붙어야 되는데, 일단 싸웠어요. 일단 싸움 붙었어요, 지금. 싸움 붙었죠? 오케이. 이제는 나는 가만히 있어야 돼. <laughs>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멀리서만 봐. 멀리서 바라만 봐. 이거는 진짜 어그로 끌리면 안 된다. 지금 얘네들 엄청 잘 싸우고 있거든요. 야야야야야, 어그로 끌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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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다. 야, 이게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laughs> 야, 이씨. 넌 뭐하냐? 넌 뭐하냐고, 임마. 야, 뒤늦게 왔으면은, 임마. 빨리 어떻게 해볼 생각을 했어야지. 그렇지. 일단, <laughs> 그러니까 얘가 광역 공격이라서 얘네끼리 어그로는 잘 끌리네요, 확실히. 야, 테라리움으로 싸움 붙이기가 너무 어려워요. 야, 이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되든 안 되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해봅시다.
된다, 된다, 된다. 되고. 이 녀석이 이제 어디로 나오느냐가 중요한데. 그렇지. 소환 위치 좋아요. 위치 좋고. 지들끼리 이게 살짝만 붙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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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한테 오지 말지. 그렇지! <laughs> 자, 지들끼리 붙은 것 같거든요? 지들끼리 붙은 것 같아요. 예, 저는 이제 완전히 떨어져 있어야 돼요. 저는 이제 얘네들의 눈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케이. 완전히 끝에서 있을게요. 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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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 어? 너무 휠 하면은 내가 안 보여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안개가 생겨버리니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니, 여기서부터는 안 돼. <laughs> 격어 온다. 격어 온다. 격어 온다. 눈치 봐요. 라바 소환했네. <laughs> 겨울거인 온다. 야, 진짜 환장한다, 환장해. 라바가 나한테 와서 문제네. 야, 이놈의 라바는 뭔데 이거. 야, 그래. 그조차도 니들끼리 좀 싸워라. 야, 체력 많이 깎이긴 했는데. 야, 뭐야, 니들끼리 왜 안 싸워 또. <laughs> 야, 거인아, 거인아. 야, 뭐하냐 너. 빨리 빨리 와봐. 거인아. 야, 얘 좀, 얘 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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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laughs> 어그로 풀렸어요. 어그로 풀렸어요. 어그로가 풀렸어요. 자, 저는 저기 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저기 껴서는 안 되죠. 지금 쟤네들은 지금 난리가 아닐 거예요. 야, 야, 사라졌다. 사라졌고, 일단 얘는 사라졌어요. 지금 얘네가 문제인데 이제. 야, 진짜 환장하네 이거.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야, 이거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야, 이 용파리 어그로가 안 됩니다 이게. 예. 아, 아쉽게도 용파리는 어그로가 끌리지 않습니다. 뚝뚝뚝 뚝 만들어 놓은 거 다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뜬금없이 격어잡이. 체력 24로 격어잡아. <laughs> 아, 진짜 계열받네. 자, 1, 2, 1. 체력 6으로 빙글빙글 이렇게. 아, 뒤에를 못 때린다? 아, 이렇게. 오, 하지만 망했죠? <laughs> 제 녀석은 어쩔 수가 없죠. <laughs> 일단 잡았어. 일단 잡았어. 일단 잡았어. 일단 잡았는데, 자, 체력이 11이거든요? 이거 그냥 맞으면 끔살이야. 그냥 일단 가. 일단 가. 자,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서 체력이 지금 12예요. 12. 정신력은 바닥이고 체력은 12. 격어까지 어떻게 같이 할 수 있는 그 깜냥이 안 나오네요. 그리고 테라리움도 안 돼, 안 돼. 한 끈 맞으면 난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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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한 번만 멈추면 나는 죽는 것이야. 야, 하필 두 마리라 가지고 저거, 씨. 오두막이, 그러게요? 오두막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집 다 왔거든요, 지금. HP 8, 7, 6, 5, 4, 3. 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응? 응? 이게 뭐지? 뭐긴 뭐야. 오늘도삽살이 돈스타브 시즌2 우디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